평화나 통일 의식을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행사라고 생각하거든요.
평화 통일을 위한 한 걸음이 될 수 있게 노력한다는 마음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통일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뛰어서요. 이 나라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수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이산가족 삼 세 진성민입니다. 예, 제가 통일에 관심 가진 이유가 할머니가 크니까 저 어렸을 때 얘기해 주셨던 거, 어, 거기를 뭐 찾아간다는 마음으로 이 마라톤에 출전하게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여덟 살 김명심이라고 합니다. 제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. 뭐 한민족이라고는 하지만 이 땅에 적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발버둥 치고 살아왔습니다. 세 살 때 부모님이 탈북을 먼저 하셨어요. 열 살 때 부모님 전화를 받고 그냥 그 보고 싶다는 그 한 가지 마음만으로 죽을 뻔한 고비를 너무 많이 넘겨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. 정말 많은 상상과 꿈을 안고 진짜 다 버리고 왔는데 어머니가 던진 한마디가 나 너랑 살 수 없어. 희망이 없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일을 택했고요. 그 힘든 거나 조금 이런 어려움이 있으면 뭐든지 이제 육체적으로 다 일로 네, 선택하고 있습니다. 그 평화통일이라는 단어를 항상 듣긴 해요. 제가 거기에서 왔다 보니까 빠질 수 없는 단어긴 하거든요. 근데 이번 마라톤을 통해서 두고 온 친구들 볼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, 네, 그 멀리서나마 바라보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동국대학교 북한학과 사 학년 재학 중인 스물네 살 민지은이라고 합니다. 북한학이 어디서 뭐 쉽게 배울 수 없는 학문이다 보니까 북한학과 다닌다고 하면 북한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뭐 질문들을 들을 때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주기도 하고 그런 점들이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평화통일 마라톤이라는 공고를 보고 이게 주제의식이나 어떤 네이밍이 좀 굉장히 특이하잖아요. 전공이랑도 좀 연관성이 있다 생각을 해서 여러 세대들이 평화나 통일의식을 가지고 한 번 더 어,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를 마련하는 행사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마라톤을 완주한다면 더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평소에 이렇게 러닝을 하는 편은 아니고 이 자격 안 되면 탈락하나요? <laughs>
제가 작년에 십 킬로미터 뛰었는데요. 근육통도 없었어요. 네. 약해 보여도 체력은 남들보다 뛰어나거든요.
한 육, 육 킬로미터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요?
저희가 달려야 할 거리 미션을 드릴게요.
아, 네.
완주까지 달려야 할 거리는 팔 점 일오 킬로미터입니다.
아,
음...
킬로미터입니다.
아이, 얼마 안 되네. <laughs>
어떻게 완주 성공 가능하시겠어요?
아이, 하고도 남죠.
팔 점 일오면 제가 최대한 맞춰서 완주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팔 점 일오 킬로미터요? 해야죠. <laughs> 어, 최선을 다해서 대회 날까지 준비를 또 해봐야겠죠.
아직 젊으니까 통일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뛰어서요.
어, 이번이 첫 마라톤 대회 참여인 만큼 어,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
아, 부족하지만 아, 제 한 걸음이 이 평화 통일을 위한 한 걸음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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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포스가 있으시고
어, 조금 무서웠습니다. <laughs>
주먹 꽉 쥐지 마시고 발도 발 자꾸 바깥쪽으로 가죠.
아, 힘들어.
앞으로 이건 자리를 보폭 조금 더 넓히세요. 팔을 뒤로 보내려고 해요. 뒤로, 팔꿈치 뒤로.